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구강편평태선 치료할 때 꼭 확인해야 하는 검사, 한번 요 주제를 한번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강편평태선은 이제 입안에 그런 구내염 같은 게 이제 어금니 안쪽 부위에 주로 생기는 그 점막의 염증인데요. 우리가 이제 입병을 앓으면서 보통 뭐 짧으면 삼, 사 일, 길면은 이 주 이내에 좀 음, 입병이 생기면서 그 점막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한 번쯤 입병으로 고생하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건강한 사람은 한 삼, 사 일, 어, 길면 이 주 이내에 보통 회복이 되는데, 이 구강편평태선은 만성 염증 상태로서 수개월, 수년 거의 뭐 난치병, 불치병처럼 지속되는 그런 질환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런 입병이 생겼을 때 통증이 상당히 오래 지속이 되면서 환자를 괴롭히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아주 환자를 괴롭히는 아주 지독한 그런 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보통은 이제 치료하기 전에 이제 검사를 하겠죠. 근데 검사를 할 때 이제 의사가 이제 입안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또 암이 의심이 되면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암을 이렇게 배제를 하고요. 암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점막에 뭐 스테로이드 성분 같은 그런 가글이나 약물이나 주사 이런 걸 통해서 보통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스테로이드 치료는 보통, 음, 증상을 완화시키는 대증적인 치료이지 병을 낫게 하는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구강편평태선을 할 때 이제 기능의학적으로 꼭 확인해야 되는 검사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구강편평태선은 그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자가면역 질환에 있어서 기능의학에서는 특히 장누수 검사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중금속 검사, 장내 유해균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누수 검사 같은 경우는 지연성 음식 알러지 검사를 통해 하고요. 중금속 미네랄 검사 같은 경우는 혈액, 모발, 소변에 있는 중금속하고 미네랄을 검사를 하고요. 장내 유해균 검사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소변 유기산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진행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주요한 것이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기 때문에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주목하는 거는 이제 중금속 검사인데요. 그 중금속 검사 중에서도 수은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수은이 중요한가 살펴보면은, 수은이 이제 유발하는 증상하고 질환들을 좀 살펴보면은 그것을 좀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수은은 뭐 기능 이상으로 신장, 간, 뇌, 내분비기관, 뭐 근력기관, 네, 이상을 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탈모, 신경질환, 뭐 정신질환, 불면증, 피로, 집중력 저하, 기억력 저하, 우울증, 자폐증, 치매, 행동장애, 파킨슨, 수전증, 이제 구내염, 그다음에 소화기장애, 자가면역질환, 면역저하, 관절염, 고혈압, 뭐 금속맛, 심장질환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눈에 띄는 거는 탈모가 있는 분들은 꼭 이렇게 중금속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고요. 특히 이제 그 구강편평태선하고 관련이 있는 거는 이제 구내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가면역을 유발할 수 있는, 어, 중금속이 바로 수은입니다. 그래서 구강편평태선이 의심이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수은을 포함한 중금속 검사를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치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환자, 어, 환자의 중금속 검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칠 세 남자 환자였고요. 수개월 동안 구강편평태선으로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특히 매운 거 먹을 때 상당히 고생하시는 그런 환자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금속 혈액에서는 이렇게 구종 검사가 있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수은이 상당히 높은 수치로 나오고요. 납도 아주 높은 수치로 나온 그런 환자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은이 높은 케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환자 이제 머리카락 검사를 했더니 머리카락에서도 수은이 상당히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소변 중금속 검사 결과인데요. 여기서도 수은하고 납하고 알루미늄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강편평태선 질환이 있는 환자가 이렇게 중금속이 특히 수은이 검출이 된 것이 우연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수은에 의해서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나 구내염을 유발할 수 있고요. 수은에 의해서 그 칸디다 곰팡이 감염도 유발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은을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장누수도 그 원인이 될 수 있고 장내 유해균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도 확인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것도 꼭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해야 될 것이고요. 근데 유난히 이제 그 저희 환자들 중에서 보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수은 중독이 나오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강편평태선이 있는 환자들은 원인을 찾기 위해서 수은을 포함한 중금속 검사를 꼭 확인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받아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서 소개를 드렸고요.
꼭 검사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구강편평태선에서 수은 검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